오늘의 앱진 주요 와릿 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에픽스토어입니다. 킬 나이트 무료 배포. 현재 에픽스토어에서 빠른 반응 신경을 필요로 하는 아케이드 기반의 quarter view 액션 슈팅 게임 킬나이트를 무료 배포 중입니다. WCCF 테크입니다. 엔비디아와 AMD, 트럼프 관세를 피하려 차세대 GPU 출시를 서두르고 있다. 지포스 RTX 5090 $2,500 이상 예상. 엔비디아와 AMD가 트럼프 행정부에 다가오는 관세 파동을 피하기 위한 절박한 조치로 차세대 GPU를 중국에 있는 미국 창고로 출하하고 있다고 보도됐습니다. CTEE 보도에 의하면 AMD와 엔비디아와 같은 GPU 제조업체들이 가격을 크게 올릴 수 있는 관세를 피하기 위해 1월 20일 이전에 주요 미국 시장에 그래픽카드를 출하하려 하고 있습니다. AIB 파트너사들은 현재 차세대 GPU 생산을 대폭 늘렸다고 전해지는데요. 이는 초기에는 공급이 제한적이라는 점에서 특이한 추세입니다. 루머에 의하면 두 회사는 1월 20일 대통령 취임식 전에 예정된 미국 시설에 도착할 수 있도록 12월 초부터 차세대 GPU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이는 관세 때문에 소비자 가격이 상승할 것이 확실한 가운데 제조업체들은 초기 GPU 재고에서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취한 조치입니다. 트럼프의 관세 계획에는 중국 외 국가로부터의 수입품에 대해 10% 관세를, 중국으로부터의 수입품에 대해 60% 관세를 부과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소비자용 gaming GPU가 중국에서 공급되는 점을 감안하면 제조업체들이 관세를 소비자 가격에 어떻게 반영하느냐에 따라 가격이 최대 40% 이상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흥미롭게도 MS, 델, HP도 트럼프의 정책에 대응하기 위해 생산 과정을 가속화하는 등 비슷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엔비디아와 AMD의 차세대 GPU 권장 소비자 가격은 아직 알 수 없지만 지포스 RTX 5090의 경우 약 $1,799가 될 것으로 합리적으로 추정됩니다. 40%의 관세를 감안하면 엔비디아의 플래그십 GPU는 약 $2,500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이 관세는 가격 측면에서 소비자 GPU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며 중고 GPU에 대한 수요도 증가시킬 거라네요. 다시 WCCF 테크입니다. 엔비디아 지포스 RTX 5080 권장 소비자가 무려 $1,500 이상 예상. 지포스 RTX 4080과 큰 가격차다. 엔비디아 지포스 RTX 5080 블랙웰 GPU가 호주 소매점에서 유출된 정보에 의하면 권장 소비자 가격이 무려 $1,500에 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튜버 백스가 RTX 5080의 예상 소매 가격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그는 이 모델이 $1,587 또는 호주 달러로 $2,544까지 책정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권장 소비자 가격이 $1,199였던 이전 세대 제품과 비교하면 큰 폭의 인상입니다. 주목할 만한 또 다른 점은 $1,500 이상의 가격이 실제 소비자가 구매할 수 있는 가격조차 아니라는 겁니다. 이 유튜버에 의하면 출시 초기에 적용되는 프리미엄 할증을 고려하면 지포스 RTX 5080의 최종 소비자 가격은 $1,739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이는 지포스 RTX 4080과 비교했을 때 권장 소비자 가격이 약 $300 인상된 것이며 엔비디아의 블랙웰 GPU 라인업이 상당히 비쌀 것이라는 예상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루머의 가격이 적용된 특정 모델은 아수스 듀얼 모델로 triple fan 구성을 갖추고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로그 스트릭스와 같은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중급 모델로 분류됩니다. 흥미롭게도 이 유출 정보는 RTX 5080이 16GB GDDR7 VRAM으로 출시될 것이라는 점도 확인해 주는데요. 이건 이전 유출 정보들과 일치해 신뢰성을 더해줍니다. 엔비디아가 이번에 비용이 많이 드는 GDDR7 메모리 칩과 같은 기술을 넣었기 때문에 이러한 가격 인상은 불가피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RTX 5080 사양을 자세히 살펴보면 32GB bps 속도로 작동하는 16GB GDDR7 메모리가 탑재됩니다. 이는 23GB bps GDDR6X 솔루션으로 초당 736GB의 대역폭을 제공하는 RTX 4080 시리즈와 비교해 큰 진전입니다. 이게 다음 세대 성능이 크게 향상된 주요 이유 중 하나일 거라네요. 다시 WCCF 테크입니다. 엔비디아 지포스 RTX 5090과 RTX 5080 예상 가격 온라인 포착. 플래그십 RTX 50 GPU 가격이 $2,600로 예상된다. 엔비디아 RTX 5090과 RTX 5080의 예상 가격이 온라인에서 포착됐습니다. 두 모델의 가격은 각각 약 $2,600와 $1,370로 예상됩니다. 엔비디아 차세대 GPU 루머가 활발히 나오고 있고 이제 예상 가격 정보도 나오는 중인데요. 소비자들에게는 그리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현재로서는 추측, 루머 단계니 적당히 걸러들으시기 바랍니다. 트위터 유저 WX노드에 의하면 RTX 5090의 가격은 약 18,999위안, RTX 5080은 약 9,999위안으로 예상되며 이는 이전 세대 라인업에 비해 권장 소비자 가격이 상당히 인상된 겁니다.
위안 가격을 볼 때 RTX 5090의 경우 2,500달러에서 3,000달러 사이의 가격대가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엔비디아가 GDDR7 메모리 모듈과 같은 기능을 넣어 상당한 성능 향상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RTX 5080도 권장 소비자 가격이 인상될 것으로 보이며 호주 소매업체에서 목록이 유출된 것을 보면 $1,000에서 $1,500 사이의 가격대가 예상됩니다. 현재 하이엔드 GPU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 엔비디아인 점을 고려하면 엔비디아는 특히 고급 모델의 권장 소비자 가격을 전반적으로 인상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중저가 모델의 경우 AMD와 인텔의 주력 제품들과 직접적인 경쟁을 해야 하므로 가격의 일관성이 유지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엔비디아의 플래그십 GPU를 구매하고자 하는 소비자들은 당분간 돈 좀 많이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는 1월 6일에 블랙웰 GPU 라인업을 대대적으로 발표할 예정입니다. 아직 공식 발표가 나오지 않은 만큼 성급한 결론을 내리지 말아야겠지만 적어도 현재로서는 하이엔드 모델의 권장 소비자 가격 인상이 불가피해 보인다네요. 이 소식을 토론한 PC 마스터레이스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이제 이건 거의 사회적 실험이라고 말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사람들이 실제로 얼마나 많은 돈을 기꺼이 지불하려는지 실험하는 거죠. 이번 엔비디아 GPU 출시를 통해 확인해 볼 수 있다네요. 유저 피에로는 나는 이번 여름 7800X3D와 3080이 들어간 PC를 주변 기기 모두 포함해 $1,400에 맞췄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GPU 하나에 유출된 정도의 돈을 쓰는 건 상상도 못하겠다네요. 유저 샤브티는 맞다며 이제 GPU 하나 가격이 내 전체 게이밍 장비 가격의 2배가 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만약 새로운 게임을 최고 설정 또는 그에 가까운 설정으로 즐기기 위해 $1,500 이상의 GPU가 필요해지는 상황에 도달한다면 우린 진짜 엿된 겁니다. AMD 제발 우리를 구해주고 이 새끼들을 가격으로 압도해달라네요. 유저 디폴트는 이렇게 되면 콘솔이 심지어 플스5 프로마저도 솔직히 진짜 최고의 가성비 제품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지저는 우린 이미 코로나 시절부터 망했던 거라고 말했습니다. 3080이 $800였던 때는 꽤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코로나가 터지고 되팔이가 판치고 채굴 열풍이 불고 엔비디아가 몰래 채굴업자들에게 팔아 넘기면서 3080 가격이 $1,650 이상으로 치솟았죠. 하이엔드 GPU 가격은 그 이후로도 제대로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들 바보같이 모두가 그 가격에 계속 사줬기 때문이라네요.
유저 자토는 친구들, 세상엔 부자들이 존재한다고 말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1,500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엔비디아는 5080이나 5090을 일반 시장을 위해 마케팅하는 게 아니라 그 부자들만의 시장을 위해 마케팅하고 있는 거라네요. 유저 타운은 사실 80 시리즈는 예전에는 하이엔드이지만 부자는 아닌 사람들을 타겟으로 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80과 90 시리즈는 오직 부자들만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불과 두 세대 전만 해도 3080의 권장 소비자 가격이 $700였는데 같은 시리즈에서 4년 만에 가격이 115%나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하이엔드 가격 책정으로 나머지 라인업이 어떻게 맞춰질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70 시리즈가 $1000가 넘고 60 시리즈가 $700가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다면 시리즈 간 가격 차이가 엄청나게 벌어지거나 아니면 우리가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한 모델들이 필요할 거라네요. 유저 위드는 유출된 5080 스펙은 특히 VRAM이 16GB밖에 안 된다는 점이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만약 RT, 프레임 생성, 그리고 모든 기능을 고해상도 또는 VR에서 활용하려면 16GB는 카드의 나머지 성능에 비해 수명이 제한적일 겁니다. 더 저렴한 중저가형 카드에서는 타협적인 성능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1,500를 쓰고도 피할 수 있는 문제에 부딪히는 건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오래된 게임들은 잘 돌아가겠지만 이미 1440p나 4K에서 램 요구 용량이 12GB나 16GB를 넘기고 있는 최신 게임들은 앞으로 몇 년 안에 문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누군가 사이버펑크는 잘 돌아간다고 언급하려 한다면 그건 4년 전 게임이고 개발은 8년 넘게 전에 시작된 게임입니다. 실제로 2024년에 출시된 몇몇 게임들에서도 이런 현상이 보이고 있고 2025년의 기대작들의 권장 사양을 보면 앞으로도 1440p 이상에서 하드웨어에 더 큰 부담을 주는 게임들이 계속 나올 거라네요. 유저 콜러는 2021년 11월 코로나 때 사람들은 3090에 $3,000, 3080 Ti에 $1,900까지 썼다고 말했습니다. 3060 Ti에도 $1,000씩 썼고요. 즉 사람들은 얼마든지 더 돈을 지불할 의향이 있다네요. 유저 샤크리는 난 이 subreddit의 90%는 가격이 2배가 돼도 돈을 지불할 거라 생각한다며 웃었습니다. 유저 JM프는 나처럼 엔비디아를 떠날 이유만 기다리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진짜 얄밉고 탐욕스러운 개자식들입니다. 제품이나 기술은 훌륭하지만 그들은 PC 게이밍 자체를 죽여버릴 거라네요.
유저 SC는 비교해 AMD의 7900XTX의 가성비는 미친듯이 좋다고 말했습니다. 다가올 관세와 AMD의 차세대 제품이 그저 그럴 것이라는 점과 엔비디아의 차세대 제품이 너무 비쌀 걸 고려해 그냥 세일 중인 7900XTX를 $800에 사고 끝내기로 했다네요. 유저 슬셰시는 하하, 아직도 AMD가 GPU 시장에서 언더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게 웃기다고 말했습니다. 엔비디아와 AMD CEO는 친척 관계라면서요. AMD는 진짜 경쟁력 있는 GPU를 만들 능력이 충분히 있지만 결국 이번 세대처럼 엔비디아 독점 기술에 해당하는 기술도 없이 정가를 겨우 5% 정도 낮춘 비슷한 카드를 내놓는 게 전부일 거라네요. 유저 코는 사람들이 AMD를 사게 하려면 AMD는 진짜 경쟁력 있는 제품을 만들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좋은 ray tracing 성능, 엔비디아 인코더와 경쟁할 만한 인코더, 생산성 애플리케이션에서 쿠다만큼 성능을 내는 것, DLSS 하드웨어 가속을 위한 Tensor Core까지 필요합니다. 그런데 현실에서 AMD는 엔비디아가 제공하는 것에 절반도 안 되는 걸 제공하면서 가격은 80%나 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50% 정도의 가격 정도만 받아야 맞습니다. Gaming 퍼포먼스는 그저 작은 부분일 뿐이고 AMD의 FSR은 쓰레기이기 때문에 DLSS에 지게 됩니다. AMD는 하드웨어를 추가해 FSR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거부하고 있다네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내였습니다.